폰 배터리가 닳는 7가지 숨겨진 이유, 삼성도 몰랐던 진실. 아, 배터리 또 닳았어. 휴대폰을 붙잡고 사는 우리에게 가장 끔찍한 말이죠. 아침에 100% 충전했던 배터리가 오후만 되면 20%로 곤두박질 치는 기적. 분명 충전은 열심히 했는데 왜 자꾸 배터리는 비실비실할까요? 삼성 서비스 센터에 가서 저기요, 제 폰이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라고 말하면 보통은 고객님, 앱 정리를 하시거나 밝기를 낮춰보세요라는 교과서적인 답변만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사실 배터리를 좀먹는 진짜 범인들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설정 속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충전기를 탓하거나 보조 배터리를 주렁주렁 들고 다니는 노예 신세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삼성도 차마 알려주지 못했던 배터리 절약의 웃픈 7가지 비밀을 유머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1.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는 잠자는 배터리 도둑. 이건 마치 나 지금 일 안 하는데 일단 월급은 줘 라고 외치는 얌체 직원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는 연결되지 않았을 때도 주변 신호를 계속해서 탐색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폰을 켜면 수많은 와이파이 목록이 뜨는 이유가 바로 이 녀석들 때문이죠. 해결책 필요할 때만 켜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끄세요. 특히 잠자기 전에는 비행기 모드를 잠깐 켜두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와이파이와 블루투스가 잠시 퇴근하면 배터리도 꿀잠을 자게 됩니다. 2. 위치 서비스. 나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배터리를 털어간다. GPS는 마치 스토커와 같습니다. 고객님이 어디에 계시든 제가 다 지켜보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꼴이죠. 구글 지도, 배달 앱, 날씨 앱 등 수많은 앱이 여러분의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위치 추적이 생각보다 배터리를 엄청나게 잡아먹는다는 겁니다. 해결책 위치 서비스 설정을 앱 사용 중에만으로 바꾸세요. 그리고 굳이 위치 정보가 필요 없는 앱은 과감하게 권한을 끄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게임 앱이 굳이 내 위치를 알아야 할 이유는 없겠죠? 너 거기서 뭐하니? 라고 물어보세요. 3. 화면 주사율. 부드러운 화면 뒤에 숨겨진 배터리 폭식마. 최신 스마트폰들은 대부분 고주사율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1초에 화면을 몇 번이나 새로 고침하는지를 나타내는 값인데 이게 높을수록 화면이 훨씬 부드럽고 매끄럽게 보이죠. 마치 1,000원짜리 밥을 먹다가 2만원짜리 스테이크를 먹는 기분? 하지만 이 부드러움의 대가는 엄청난 배터리 소모입니다. 해결책 일반적인 웹서핑이나 영상 시청에는 굳이 고주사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설정에서 주사율을 기본 60Hz로 바꿔주세요. 혹은 가변 주사율 모드를 사용해 필요한 상황에만 고주사율이 작동하도록 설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드러움 대신 배터리를 선택하는 거죠. 4. 백그라운드 앱 몰래 일하는 배터리 얌체들. 우리가 휴대폰을 사용하다가 다른 앱으로 넘어가면 이전에 사용하던 앱은 완전히 종료되는 게 아닙니다. 백그라운드에서 마치 숨어서 일을 하는 것처럼 대기 상태에 있죠. 나 아직 안 죽었다. 언제든지 다시 불러줘. 라고 외치면서 말이죠. 문제는 이 녀석들이 백그라운드에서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거나 알림을 보내면서 배터리를 계속해서 갉아먹는다는 겁니다. 해결책 설정 앱 특정 앱 백그라운드 사용 제한을 설정해주세요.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앱은 절대 사용 안 함으로 설정하면 배터리 수명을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마치 야근 수당 없는 회사에서 일하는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죠. 푸시 알림 나 좀 봐줘. 배터리 소모의 주범. 알림이 올 때마다 화면이 켜지고 진동이 울리고 소리가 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배터리를 소모합니다. 특히 광고성 알림이나 별 의미 없는 알림들이 쉴 새 없이 오는 경우 우리의 배터리는 쉴 틈 없이 일을 해야 합니다. 해결책 알림 설정에서 불필요한 알림은 과감하게 끄세요. 특히 쇼핑 앱이나 뉴스 앱의 알림은 배터리를 잡아먹는 하마입니다. 폰을 켤 때마다 알림창이 지저분하게 가득 차 있다면 그만큼 배터리도 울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6. 다크 모드 착한 모드라는 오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다크 모드 쓰면 배터리 절약돼 라고 알고 있습니다. OLED 디스플레이에서는 검은색 픽셀이 꺼져서 전력을 덜 소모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LCD 디스플레이에서는 다크 모드가 오히려 배터리를 더 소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검은색을 표현하기 위해 전력을 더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해결책 자신의 폰이 OLED인지 LCD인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폰의 디스플레이 종류에 따라 다크 모드를 현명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자신의 폰이 LCD라면 다크 모드를 남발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7. 자동 밝기 편리함 뒤에 숨겨진 배터리 괴물. 자동 밝기 기능은 주변 환경에 따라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편리하긴 하지만 이 기능은 꽤 많은 전력을 소모합니다. 폰이 계속해서 주변 밝기를 측정하고 화면 밝기를 조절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기 때문이죠. 마치 사장님, 지금은 밝게, 지금은 어둡게 해드릴까요?
라고 계속해서 물어보는 번거로운 비서와 같습니다. 해결책: 자동 밝기를 끄고 수동으로 밝기를 조절하세요. 실내에서는 밝기를 2030% 정도로 낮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밝기를 조금만 낮춰도 배터리 사용 시간은 눈에 띄게 늘어날 겁니다. 결론: 배터리 절약 습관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우리의 배터리를 몰래 훔쳐가던 숨겨진 범인들이 바로 이 녀석들이었습니다. 충전기를 탓하거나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위에 7가지 팁만 잘 지켜도 훨씬 더 오래가는 배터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설정을 조절하는 것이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만 제대로 설정해두면 폰 배터리가 닳아버려 중요한 연락을 놓치거나 지도 앱이 꺼져 길을 잃는 웃픈 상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폰의 설정을 확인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의 배터리를 몰래 훔쳐가고 있는 얌체들이 있진 않나요?